자극적인 풍경의 눈호강도 모자라 이젠 가격까지 시원하게 내렸답니다. 모두들 풍성한 추석 명절 잘 보내고 계시죠? 워낙 추석 연휴가 길어서 좋죠. 일단 시원하게 내린 오늘 우리 땅을 보시고 남은 추석 명절 훈훈하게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원래 16억 1940만원, 평당 60만원권에 나와 있던 땅이 시원하게 가격을 내려서 13억 원, 평당 48만원꼴만 받으면 팔겠다고 합니다. 그럼 평당 12만원을 내린 거고 총 3억 1940만원을 내린 거니까 당연히 급매물이 맞고 이번에도 우리만 살짝 알고 있어야 할 비밀이 맞겠죠. 주변 시세에 대해선 지난번 영상에서 이미 말씀을 드렸었고요. 아무리 싸게 거래가 되었더라도 평당 60만원에서 100만원 초반까지 거래가 되고 있다는 것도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이번에도 인정하고 싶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겠죠. 다 알고 있습니다. 언제나 그랬듯 어떤 사람한테는 맹지도 평당 60만원짜리가 되고 또 어떤 사람은 줘도 안 가지고 간다는 사람이 있을 테죠. 반면에 공짜로 주면 가지고 갈 텐데 안 주니까 가서 보는 것만으로도 눈호강이다 만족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나 하고 자빠져 있는 것이겠죠. 복습 들어갑니다. 출발. 제주시 안에서도 신제주와 구제주로 나뉘듯이 서귀포시에도 신시가지가 있고 구도심에 해당하는 서홍동과 동홍동이 존재를 하거든요. 오늘 우리 땅은 전통적인 제주도 부자님들이 많이 살고 계셔서 감귤 왕자님들이 많이 탄생하신다는 서귀포 구도심에 해당하는 서홍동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모두 두 개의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목은 모두 임야 2352평하고 347평까지 해서 총 면적은 8922제곱미터 2699평이 되겠습니다. 그래도 서귀포시 동지역 안에 있으니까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고요. 가축사육 제한구역의 공장은 때려 죽여도 허가를 안 준다는 공장 설립 제한지역. 접해 있는 도로는 일률적이지만 그래도 좁지는 않아서 지적공부상 6m 폭의 시멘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서홍동 마을 안에 위치를 하고 있지는 않고요. 지형상 서귀포는 평탄하게 갔다가 이렇게 극단적으로 올라가거든요. 극단적인 바로 그 정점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당연히 제주도 남쪽 바다가 훤히 내려다 보여서 풍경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른쪽에 범섬, 왼쪽에 문섬을 거실창이던 방문창이던 마음껏 내려다 보실 수 있습니다. 제주시에 비해 서귀포시 쪽의 풍경을 더 쳐주는 이유가 뭔지 아시겠죠? 제주시가 한라산까지 완만한 경사로 오르는 지형이라면 서귀포시는 해안가 주변으로는 완만했다가 중산간부터는 극단적인 경사로 한라산까지 가기 때문에 제주시에서 보는 한라산의 풍경과 서귀포시에서 보는 한라산의 풍경도 다른 겁니다. 직벽이 많고 깎아지는 절벽이 많아서 극단적인 건데, 극단적인 이런 곳들은 치명적인 풍경이 돋보일 수밖에 없겠죠. 우리 땅이 바로 극단적인 동산에 위치해서 치명적인 풍경을 볼 수 있는 곳에 위치를 하게 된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따뜻한 남쪽 나라에서 그래도 잘 갖춰진 인프라를 누리고 살고 싶다면 제주시에 집을 짓고 심신의 안정과 더불어 치명적인 풍경에서 오는 그림과 같은 눈호강까지 하고 살고 싶다면 서귀포시에 집을 짓자. 대신 완만한 곳보다는 이렇게 극단적인 지형의 정점에 집을 짓는 것이 훨씬 심신의 안정감을 주고 마음의 평안함을 줄 것이다. 요겁니다. 오늘 우리 땅에 대해서 더 하고 싶은 얘기는 넘쳐 흐르는데요. 시간상 그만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이쪽이 별장지나 전원주택지로 얼마나 환상적인 곳인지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더군다나 가격까지 3억 1940만 원을 내렸잖아요. 맞죠? 오늘은 여기까지.
Put me on the plane, I wanna get raptured. Cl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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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se photos get captured. Sun's in the sky, another stamp on my passport. Airplane mode, 'cause I get what I asked for. It's really good to see you. Hotel 5 star, 'cause we need to. Mountains, ocean in the rear view. Suntan lotion, water so clear blue.
Anywhere on the map, all I do is tap tap at the hotel bar. Let's call the car. We can pack our bags and we just go, go, go. I'm ready to party on the floor, floor, floor with you, with you.